네, 오늘 공부할 내용은 수학 교과서 육십사 쪽에 있는 사 단원입니다. 네, 새로운 단원은 어떤 공부를 하게 될까요? 보니까 함께 읽어볼까요? 약분과 통분. 네, 약분과 통분이라는 걸 우리가 배워볼 건데요. 자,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한번 그림을 먼저 볼게요. 자, 세 친구가 지금 뭔가를 하고 있죠. 자, 누구의 피자가 가장 많이 남은 걸까? 자, 무엇 하고 있나요? 네, 남아있는 피자가 누가 제일 많은지를 비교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이 보기에는 어떤 친구가 제일 많이 남겨놓은 것 같아요? 네. 어, 선생님이 딱 봐도 남아있는 피자가 네, 어디가 더 많은 건지 그림으로도 보이긴 보여요. 그런데 자, 여기 노란 옷 입은 여자친구가 내 피자 한 조각의 크기가 가장 크니까 나지 라고 말을 하고 있네요. 그랬더니 남학생이 정말 그럴까? 라고 하는 걸 보니까 생각이 다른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네, 이걸 우리가 이번 사 단원에 배울 건데요. 자, 여학생 말처럼, 이 노란색 여학생 말처럼 이 피자 한 조각의 크기가 가장 크니까 이게 제일 클까요? 아니면 이 노란색 여학생은 피자가 몇 조각 있죠? 두 조각 있고요. 초록색 남학생은 피자가 세 조각이 있네요. 파랑색 여학생은 피자가 네 조각이 남았어요. 어? 조각 수를 보면 파랑색 여학생이 제일 조각을 많이 가지고 있네요. 그러면 파랑색 이제 옷을 입은 여자친구가 피자가 제일 많을까요? 네, 이런 내용들을 우리가 비교하는 이런 내용을 오늘부터 해서 사 단원에 배우도록 할 거예요. 자, 이제 궁금한 내용은 다음에 차차 배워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그 다음 그림을 한번 볼게요. 중간에 보면 여기 보면 친구들이 각각 학교에서 어떤 활동들을 하는 것들이 이렇게 쭉 나옵니다. 하나씩 한번 볼게요. 여기 위에부터요. 자, 텃밭에 뭐 고구마를 심어서 식물을 키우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오 학년도 실과 시간에 동물과 식물 단원이 있거든요. 그때 보면 식물 키우기가 나오죠. 아마 배운 친구도 있겠고 지금 배우고 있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이렇게 텃밭이 준비가 돼 있다면 텃밭에 직접 식물을 키우면서 활동을 하기도 해요. 그러면 중기를 볼게요. 중기는 텃밭에서 이만큼, 지금 이만큼 고구마를 심고 있고요. 슬기는, 슬기네 모둠은 텃밭에 사분의 삼만큼, 이만큼 고구마를 심었대요. 그리고 연수는 삼분의 이만큼 고구마를 심었대요. 이때 어떤 모둠이 가장 고구마를 많이 심었는지 혹은 적게 심었는지 이런 것들을 비교해보는 활동을 할 수 있겠죠.
네, 이런 걸 우리가 이제 배워볼 겁니다. 그 다음, 자, 왼쪽으로 가보면 미술 시간에 색띠를 가지고 뭔가 만들기를 하려나 봐요. 중기는 이 빨간색 색띠에 이분의 일을 사용을 한대요. 이만큼 반만 사용을 한대요. 자, 지혜는 색띠에 사분의 이만큼, 사분의 이는 네 개로 쪼갠 것 중에 두 조각이죠. 그러면 두 조각 이만큼 사용을 하겠대요. 그러면 자, 슬기는 초록색 색띠에 육분의 삼만큼 여섯 개로 쪼갠 것 중에 세 조각이라는 말이죠. 이만큼을 사용하려고 해요. 누가 가장 많이 사용했을까? 역시나 분수의 크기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 색띠를 이렇게 이렇게 비교를 해봤더니 파란색 색띠 두 개와 자, 파란색 색띠 요거 두 개랑 초록색 한 개랑 길이가 같네. 이런 식으로 지금 또 비교를 하고 있죠. 잘 보다 보면 이 파란색은 십이분의 일이고요. 초록색은 육분의 일, 이런 식으로 분모가 서로 달라요. 노란색은 삼분의 일이네요. 이렇게 분모가 다른 분수들을 어떻게 하고 있죠? 크기 비교하고 있어요. 네, 아, 이런 것들을 우리가 사 단원에 배우겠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를 보면 또 사물함 위에 뭐가 있냐면 어항이 있어요. 자, 실과 시간에 동물 키우기로 교실에서 직접 뭔가를 키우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 뭐 금붕어를 키울 수도 있고 아니면 거북이 같은 걸 키울 수도 있어요. 선생님도 원래는 코로나가 이렇게 이런 생길 거라는 걸 예상하기 전에 올해 오 학년 어, 동물과 식물 단원에서 거북이를 키우려고 어항이랑 이런 키우기 위한 재료들을 다 준비를 해놨었는데 아쉽게도 이제 온라인 수업을 해버리는 통에 이제 실과에 거북이 키우기를 못 해버렸어요. 자, 만약에 어항에 뭐 물고기나 거북이를 키운다고 한다면 여기다가 뭘 담아야 될까요? 물을 담아야 돼요. 그러면 물을 어느 정도로 담아야 하느냐, 이걸 분수를 가지고 표현을 할 수 있겠죠. 어항에 몇 분의 몇을 뭐 이렇게 물을 담는다. 이런 걸 할 때도 우리가 분수를 이용하게 됩니다. 이때 분수의 크기 비교할 수 있겠고요. 자, 또 뭐가 있는지. 네, 등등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학교에서 일어난 일들을 분수로 활용해서 공부할 수 있고요. 네, 마지막으로 하나 더 있네요. 과학 시간에 우리 분수 활용 참 많이 하거든요. 네, 뭐를 하고 있나요? 실험을 해요. 실험을 할 때는 양을 정확하게 실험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 비커에 있는 눈금에 정확하게 무슨 용량을 집어넣죠. 액체를 집어넣을 때 몇 분의 몇을 집어넣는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비커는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중에 두 칸이니까 얘는 오분의 이겠네요. 이런 식으로 얼마의 양을 넣는지를 분수를 이용하고 또 비교해보는 활동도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실생활에서 분수를 활용하고 또 분수를 비교하는 이런 활동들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이런 것들을 어떻게 비교하는지 우리가 사 단원에서 배우게 될 겁니다. 여러분이 이미 분수의 비교를 한번 했어요. 삼 학년 일 학기 때 이렇게 분모가 서로 같은, 분모가 같은 진분수. 자, 여러분 진분수, 가분수, 대분수 알고 있죠? 이미 배웠죠? 그 중에서 분모가 같은 진분수의 크기 비교를 이미 삼 학년 때 배웠습니다. 자, 어떻게 비교했었는지 기억나나요? 사분의 이와 사분의 삼을 크기 비교하면 어디가 더 커요? 사분의 삼이 더 크죠? 자, 분모의, 분모의 이 수, 사분의 이라고 했을 때 이 분모의 수는 개수가 아니에요. 실제 개수가 아니고 어, 어떻게 보면은 조각의 사이즈를 알려주는 기준이 됩니다. 기준. 분모는 기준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러면 실제 조각이 몇 개 있느냐 하는 그 실제 개수는 뭔가요? 분자예요. 그러면 사분의 이라 함은 사로 쪼개서, 사로 쪼개서 그만큼, 이만큼의 그 사이즈가 나오겠죠? 이만큼의 사이즈가 몇 개, 두 개 있다라는 말이에요. 사분의 삼은 사로 쪼개서 이만큼의 사이즈인 애가 몇 조각 있다라는 소리예요. 세 조각 있다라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비교할 때는 밑에 있는 분모를 비교하는 것이 아니고 어디를 비교합니까? 분자를 비교합니다. 그래서 분모가 같은 분수는 분자를 서로 비교해서 분자가 큰 이 사분의 삼이 더 컸었죠. 이걸 여러분이 삼 학년 때에 배웠습니다. 그러면 올해는 뭘 배울까요? 우리가 분모가 같은 분수의 크기 비교는 이미 했으니까 올해는 아마도 네, 맞습니다. 분모가 서로 다른 분수의 크기 비교를 하게 되겠죠. 그때 우리가 또 활용을 해야 될 게 이 단원, 올해 오 학년 이 단원에 배웠던 약수와 배수를 이용해서 우리가 해결을 할 거예요. 자, 한 번 더 확인을 해볼까요? 십이와 십팔을 공통으로 나눌 수 있는 수, 공통으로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 공약수라고 했죠? 육으로 나누면 이, 십팔을 육으로 나누면 삼 해서 이 육이 십이와 십팔의 최대로 큰 공약수가 됐었고요. 또 이렇게 니은자로 싹 다 곱하면 삼십육이 십이와 십팔의 최소 공배수가 됐었던 거 기억나죠? 이걸 이용해서 이번 사 단원에는 분모가 서로 다른 어, 분수의 크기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크기가 같은 분수를 만들어 보기도 할 거고요. 또 분수의 크기 비교 말고 소수의 크기 비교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 사 단원 공부를 하나하나 차근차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은 수학 익힘책 선수학습으로 나와 있는 사 단원이 있거든요. 네, 그 부분을 여러분이 문제풀이 해보고 예전에 배웠던 내용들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수학 익힘책 사십일 쪽 문제풀이를 하고 채점을 해주도록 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확인해